오늘은 유적지 쟁탈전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유적지 쟁탈전은 스무 명 이상이 신청해야 입장이 가능한 시스템이며 스무 명이 넘지 않은 경우 참가하고 싶어도 참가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다. 물론 유적지 쟁탈전 진행 시간 또한 토요일 오후 여덟 시 가장 핫한 시간이기 때문에 약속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유저와 주말에 놀러가는 유저들은 참여를 못한다. 하지만 쟁탈전에 참여한다고 해도 참여 보상이 좋은 것도 아니며 참가 신청 보상은 일 렙 플래티넘 엠블렘 상자와 공원 주화 스무 개를 주고, 쟁탈전 승리 시 보상은 삼 렙 플래티넘 엠블렘 상자 두 개와 공원 주화 스무 개를 주고, 해당 엠블렘은 사용하지 않는 유저들이 많기 때문에 좋지 않은 보상이다. 물론 대량의 길드 주화를 주기 때문에 길드에서는 꼭 필요한 컨텐츠이지만 개인 보상이 좋지 않다면 참여율도 적을 수밖에 없으니 꼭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다. 전략실에서 길드원을 배치하는 상황판이 존재하지만 해당 상황판은 게임 안에 들어갔을 경우 신경 쓸 필요도 없는 상황판이며 자리가 남는 곳으로 아무나 들어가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상황판이 쓸모가 없고 전략실 또한 왜 만들어놨는지 모를 정도로 무의미한 곳이다. 진짜 문제는 유적지 쟁탈전 안에서 발생을 한다. 상대 길드는 열여덟 명이 참여했고 우리 길드는 서른세 명이 참가를 했다. 이렇게 인원수 차이가 발생할 경우 인원수 많은 쪽이 매우 유리하며 매칭에서 상대 인원들이 전부 전투 중이라 상대가 매칭에 못 들어오게 되는 경우 상대는 지는 것으로 인정이 되며 매칭을 기다리던 유저들은 자동 승리가 된다. 이렇다는 것은 최대한 많이 참가하는 길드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며 최소 참가자가 스무 명이지만 최소 삼십에서 마흔 명은 들어와야 제대로 진행이 가능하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게임은 던전 뺑뺑이 방식과 주간 난투에서도 재미없어서 하지도 않는 영혼석 쟁탈전을 진행해야 되며 한 달이 지나고 재오픈한 컨텐츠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최소 인원만 스무 명으로 바꿀 거면 이게 왜 한 달이 넘는 시간이 걸렸을지 의문이 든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던파 측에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이고 앞으로 던파 모바일이 더욱더 성장하기 위해선 꼭 바꿔나가야 하는 부분이고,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희봉이는 이만 가보겠다.